바디 프로필을 찍는다고 해서 제가 화장을 해주려고 하고 발라드릴게요, 빨리.
응.
흡수시켜줄래? 아, 왜 이렇게 웃음이 나? 웃음이 안 나. 태닝 한 번 하면 진짜 계속 하게 되나?
응, 그치. 아, 근데 네가 태닝을 하면 무게감 있을 것 같아.
딱 피부톤에 맞는 느낌?
음,
진짜 언제 맞지, 언제?
이런 건 좋지.
맞아.
생닭 사가지고 부어 먹거든.
와, 진짜 독하다.
잘 안 돼.
너무 어려워.
아직 안 차려서. 애교?
최대한
나만 나만.
눈을 떠볼까, 살짝. 응. 근데 뭔가 근데 이렇게 앉아있는 것도 힘든데. 깜깜깜깜.
응, 응.
괜찮아, 이런 느낌.
응. 네가 봤을 땐 어때?
너무 예뻐.
그래?
응.
거울 봐도 돼?
어. 아, 어떡해, 어떡해.
진짜?
너무 예쁜데?
하게. 한번 진짜 쓸어도 돼요? 머리 정리하듯이.
마스크 날라가지고 안
네, 알겠어요. <laughs> 자, 살짝 옆에 본 살짝 옆에 본 상태에서.
예쁘다.
밖에 나오기 힘드시니까 요새 제가 이렇게 랜선으로 같이 구경하는 느낌으로 찍어보면 어떨까 싶어서 카메라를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제주 특산물로 만들어진 화장품들만 모여있다고 해서 궁금해서 한번 갈 겸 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구경만 쓱 하고 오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이거는 어디에 좋은 거예요? 네.
가벼운 제형이면서 쿨링감이 되게 좋아요. 이 쪽이라는 원료가 10%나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네. 가벼운 제형이네요. 되게 촉촉한 것 같아요. 약간 쑥 같아 보이기도 하고 뭔가 한방 재료 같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네, 말린. 네.
여기에는 80%가 들어있다고 하네요. 이거는 뭐예요? 이건 마스크 팩이에요.
네, 얘는 무농약으로 재배하는 하귤이라는 원료를 넣은 마스크팩이고요.
괜찮다. 여기는 비타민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거예요?
네, 비타민 C가
아, 핸드크림도 이렇게 있네요. 두 가지 다.
비타민 C가 네.
이 미스트하고 일단 핸드 워시를 좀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 살균 기능도 가지고 있고.
제가 이게 relaxing이 되는 향이고 릴렉스 되는 임상을 또 받았어요.
왜요? 좋다.
그래서 잠자기 전에 뭐 침구라던가 커튼, 뭐 천소파 이런 데 뿌려주시면은 살균, 방향, 탈취 다 가능한 그런 제품이에요.
네, 네.
코로나 심할 때 이제 네, 손 많이 씻으시니까 항균 99.9 받았고.
맞아요. 워싱 필수니까. 와, 이거 뭐예요, 이거는? 지금 세일하고 있네요.
네, 세일하고 있어요.
네. <laughs> 구매를 하면 수건도 드리고, 마스크도 드리고, 할인까지 하고 있다고 하네요.
쩡언니를 위한 꽃을 준비했습니다.
헉, 감사합니다.
어때요? 쿨 톤이시죠?
와.
준비했습니다.
<laughs> 선크림 제가 또 좋아해가지고.
네. 한번 발라보시면 진짜 확실히 느끼실 거예요. 다른 제품들이랑 너무 다르고.
요즘에 또 비건이 대세여가지고.
네, 맞아요.
맞아요. 너무
저희
더퓨어 샴푸는
50%. 저 탈모 요즘에 고민이 있어가지고.
아니, 왜냐하면 우리는 성분이 좋아서 임산부도 쓸 수 있는 샴푸예요.
<laughs> 아, 진짜요? 이거 사야겠는데? <laughs> 50% 전부 다 구매하면 주시는 거예요?
네네, 에센스와 크림과 클렌저.
아.
피부 노화를 방지해주는 크림이에요. 남녀노소 누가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네.
그만큼 예민한 피부에도 사용하는데 문제없다.
화수분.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클렌징을 하고도 수분이 가득하게 남아있어요. 약산성 제품이다 보니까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시고.
네.
아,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무명가 송기택입니다.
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구매를 하려고 하거든요. 감사합니다. 구매도 많이 했는데 선물도 엄청 주셔가지고 감사하네요. 저 요즘에 밖에 나오기 힘드니까 이런 게 있다? 이런 정도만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laughs> 한번 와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은 제품이 많아가지고 네, 좋았던 것 같아요.
배 아픈데 씻으셨겠어.
안녕? 미쯔래요. 헉, 진짜 이쁘게 나온다. 미쯔야 여기 봐봐. 아, 안녕.
안녕하세요.
쭈삼을 먹을 거예요. 맛있겠다. 우와.
이거 먹다가 너무 귀찮으니까 큰 걸로 바꾸자.
짱이다. 이거 너무 좋은데? 내 스타일이야. 우와, 한 입 썰기도 있고.
무조건이지. 짠! 날치알 넣고 나는 맛있어. 짠!
짠.
아, 맛있습니다. 미찌가 한 번도 이렇게 남한테 무릎냥이가 된 적이 없었는데 미찌한테 인정받은 쩡유씨.
어떡해. 너무 귀여워.
근데 너 진짜 배신감 든다. 처음 본 사람한테 이렇게 철푸덕 앉는 거 처음 보니까.
원래 그래. 원래 집사들의 마음은 똑같아. 미찌야 여기 봐봐.
얘 절대 안... 어? 쳐다보네? 세상에.
미찌야 봐봐.
오! <laughs> 페이크였다.
저는 먼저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거여가지고 아니시면은
이런 게 한번 사볼까? 이게 사가지고.
저기 어디 가만히 앉아있으면 안 돼?
저는 친구 자취방에 왔는데 친구가 김치찜을 해준대요. 제가 그걸 <laughs> 찍으려고 합니다. 나도 자취할래. 일단 삼겹살을 잘라줍니다. 고기를 자르고 묵은지를 골라야 되고.
김치를
오, 근데 진짜 예쁠 것 같은데? 뭔가.
이렇게 하면 돼?
응, 여기서 이렇게 덮어 하나씩. 좀 큰 거? 어.
니는 안 해?
우와, 햄이야. 이렇게 준비 완료.
귀여워. 이거 봐봐.
뭐 예쁘게 해야 되는데.
아, 인정.
다리가 엄청 길게 그려져. 야, 너무 찰떡 아니야? <laughs> 잠깐만. 응.
브이로그에 잘 어울리나요?
네, 완전. 되게 순탄한데, 오늘따라?
왜 안 따지네?
그니까. 와, 잘 먹겠습니다. 숟가락으로 먹어줘야지. 아, 수저 예쁘다.
초반에 탔어, 초반에.
근데 맛있다. 하나씩 골라가봐.
앞에 있는 거 할게, 그럼.
응, 그래? 뭘까?
너무 서프라이즈인데요?
왜?
따라!
안 팔리고 남은 거 혹시 넣어서 주는 건가요?
이거 단자도 안 맞거든요, 지금.
따라! 뭐예요?
이거 보여줘야 돼. <laughs> 너무 이거 이렇게 가지고 노는 거 아니야?
오!
제일 쓸만했어요, 오늘.
오! 아이시클 라이트 니? 비.
오,
귀여운 비.
귀엽다.
진짜.
상어다, 상어. 이렇게 랜덤 박스가 끝이 났다고 한다. 우와, 예쁘다.
야, 진짜 예쁘다.
생일 축하해.
진주 디테일.
케이크 진짜 예쁘다.
고맙습니다. 예.
네.
아, 뭐라, 뭐라. 아빠는 먹고 왔다. 가면서 뭐라.
집을 일주일 비우면 생기는 일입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에 너무 귀여운 우리 소망이가 있어요. 귀여워라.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언니 생일 밥을 먹으러 외식을 하러 나가는데 언니 생일 선물을 몰래 먼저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차에 숨겨놓으려고요. 깜짝깜짝 이벤트로 주고 싶어가지고. 선물은 언니가 평소에 가지고 싶었던 걸로 구매를 했는데 아니, 언니한테 준 거.
아,
우와.
이거 먹고 양념도 먹고 허리도 지금 풀고 있다 지금.
불판이 이쁘다.
여기 나중에 사리 이렇게 먹더라고. 양념 먹고.
맛있겠다.
양.
그럼 좀 열면 되지.
따라라란따.
조금 열면 되지.
선물! 좋다, 생일 축하해. 어머, 왜 이래?
이리 와.
아니, 하지 마.
이리 와.
아니.
이리 와.
아, 놀래라.
누가 먼저?
뭘 샀는데 생일 선물 뭐, 야, 뭘?
뭐지? 신발인가?
오, 와. 예쁘지?
야, 이거 아까 어떻게 신어?
요즘 핫한 슬리퍼.
아, 대박. 이거 너무 예쁜데?
예쁘지?
이거 사이즈 딱이겠는데?
이게 딱 한 개 있더라고.
한 개 있었어?
응. 또 네이비 컬러가 인기가 많은데 딱 하나 있었어요, 하나.
세상에. 사랑해. 사랑해.
언니가 갖고 싶다고 노래를 그렇게 불렀던.
왜? 따라라라따.
짠.
와, 보이려나?
이렇게. 예쁘게 나온다.
대박.
이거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거.
먹어. 예쁘다. 잘 끼고 다녀.
고기 맛있다.
사랑해.
어떤 느낌으로
행복한 생일이야.
와, 갈비.
아니 근데 이거 신발 아빠가 좀 신겼나? 아, 신발 아빠가 신겼나 모르겠다.
우리는 그냥 이렇게 먹었어.
근데 냄새가 하나도 없어. 그냥 먹으면 뭐 상관.
최고다. 얘 옆에 다 소리.
응?
난 몰랐다.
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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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지.
봐봐. 아빠 봐봐. 내가 좀
그래갖고 이제 한번 되게 애매기제. 아, 다 잘 먹다 진짜.
드시고 천천히 드세요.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제가 막내 할머니 국수 티켓팅에 성공해서 간장 비빔국수를 구했습니다. 재료는 뭐가 있냐면 일단 야채 같은 거랑 여기 소스, 오, 참기름도 있네요. 깨, 마늘이 이렇게 큐브로 되어 있어요. 당근, 소면이랑 설탕도 있네요. 깨가 두 개나 있어. 깨랑 참기름을 많이 넣어야 맛있나 봐요. 이렇게.
그다음에 삶을 때 당근이랑 이렇게 잘 삶아줘.
나 줘. 안 될 때는 미리미리 손방아지를 좀 해라.
양이 진짜 많네. 이제 소스를 한 번 더. 맛있겠네. 오, 엄마 향이 엄청 진하다.
야, 나, 응? <laughs> 아빠한테 터져버리라.
Korean grandma 거야.
국수 티켓팅 성공해서.
이거 묵은지는 못했다며. 간장이야?
응. 응, 별로 안 짜네.
약간 새콤새콤하다.
응.
엄마 야채 다 익혀가지고.
양파는 안 익었어.
양 이래 많나?
어.
우와.
그 할머니 집 가면 왜 큰 손 할머니 있잖아.
어.
그런 느낌이에요.
맛있네. 양파는 안 익었다.
너무 맛있습니다.
새콤달콤하네.
응. 이거 원하는 맛이 안 나와가지고 계속 그거 엄청 힘들게 하셨대. 근데 야채가 진짜 많다. 나는 속에 이렇게 막 돼 있길래 하면서 넣은 줄 알았거든, 야채를. 근데
자체가 많네.
묵은지도 존맛이었을 것 같아.
이게 열무 넣으면 맛있겠다, 맞지, 엄마?
없다.
와, 근데 이게 몇 인분이고 유망아?
이거 몰라?
한 3인분 되겠는데?
진짜 많네. 근데 2시간 반이던데 가는 데까지.